이천이십오년 구월 이십일일 자유통일을 위한 광화문 주일연합예배. 제목 하나님의 형상회복. 본문 창세기 삼십 장 일 절에서 이십사 절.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실 때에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셨습니다. 그리고 복을 주시며 생육하고 번성하여 충만하라 하셨습니다. 그런데 아담이 선악과를 먹어 죄가 들어오고 하나님의 형상도 잃어버렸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지금 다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면 그 축복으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삼위일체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려면 믿음의 세 조상인 아브라함, 이삭, 야곱을 알아야 합니다. 아브라함을 통하여 성부 하나님이 보이고, 이삭을 통하여 성자 예수님이 보이고, 야곱을 통하여 성령님이 보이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의 하나님은 세상과 구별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세상을 붙잡지 말고 한꺼번에 다 버리시기 바랍니다. 세상을 잘라내는 것을 다른 말로 거룩이라고 합니다. 세상과 단절하고 하나님 편에 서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이삭의 하나님은 십자가의 복음입니다. 아브라함이 제물로 이삭을 드리려 할 때 이삭은 저항하지 않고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과 같이 그 입을 열지 않고 하나님이 자신의 생명을 원하시면 자신을 번제로 바치라며 순종하였습니다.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고 인정받는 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이 모든 것은 이삭이 모리아산에서 누웠기 때문입니다. 모리아산은 예수님 십자가의 모형입니다. 여러분도 하나님의 뜻이라면 무엇이든 순종한다는 마음 자세를 가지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야곱의 하나님입니다. 야곱은 에서를 피하여 하란으로 가다가 베델에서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광야에서 돌베개하고 잠을 자는데 주님이 만나주셨습니다. 하늘문이 열리고 하늘의 사닥다리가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하란을 거쳐 다시 얍복강에서 천사를 통하여 야곱의 환도뼈를 쳐 부러뜨리셨습니다. 환도뼈가 부러져 이제 걸을 수도 없으니까 이때 야곱이 하나님께 두 손을 들었습니다. 그때 베델의 하나님이 야곱에게 나타나신 것입니다. 환도뼈는 자아입니다. 자아가 무너질 때 베델의 하나님이 계속 삶 가운데 역사하심을 경험합니다. 성령 세례를 계속 유지하려면 이 환도뼈가 부러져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여 성부, 성자, 성령이 내 속에 들어오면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그 모습이 야곱의 아들들의 이름에서 잘 나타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르우벤입니다. 주께서 나의 괴로움을 돌아보셨다는 뜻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면 앞으로 여러분이 인생 사는 동안에 하나님이 여러분의 괴로움을 외면하지 않으시고 돌아보십니다. 두 번째 아들은 시므온으로 들으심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한 사람의 하는 모든 기도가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고 하나님의 보좌에 들리기 바랍니다. 세 번째 아들 이름은 레위로 연합입니다. 가정도 교회도 만나는 사람까지 다 화목하고 연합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가는 모든 곳마다 화목과 화평의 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는 유다로 찬송입니다. 여러분은 늘 찬송 속에서 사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는 단으로 이름의 뜻은 억울함을 푸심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억울함을 풀어주실 것입니다. 여섯 번째는 납달리입니다. 경쟁하여 이긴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곱 번째는 갓입니다. 이것은 행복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주님과 함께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여덟 번째는 아셀입니다. 아셀은 기쁨이라는 뜻입니다. 앞으로 여러분이 사는 동안에 기쁜 일만 일어나시기 바랍니다. 아홉 번째 잇사갈은 보상해 준다는 뜻입니다. 우리의 일하는 모든 수고와 노력이 보상받으시기 바랍니다. 열 번째 스불론은 동거입니다. 이것은 연합과도 같은 것입니다. 열한 번째는 요셉입니다. 요셉은 더하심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이 하는 모든 일에 차고 넘치도록 더하여 주시는 복을 받기 바랍니다. 마지막은 베냐민입니다. 베냐민의 뜻은 오른손의 아들입니다. 조선시대에도 좌의정과 우의정이 있는데 우의정이 더 힘이 있었습니다. 왕이 불시에 죽으면 바로 우의정이 직무를 집행하게 되어 있습니다. 열두 지파의 축복이 다 여러분의 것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 속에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어야 합니다. 그 형상이 회복되어 열두 지파 이름의 축복을 받아 누리는 성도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